만에 들어온 브이로그. <laughs> 그러면 좀 자극적인 이야기거리가 있나요?
오늘 아니 자극적인 이야기거리 없는데?
알몸 토크에 이어서 또 겨토크에 이어서.
아니 그건 아니 근데 내가 아니 나도 자랐어.
겨를 근데 다시 해야겠더라. 10번은 안 되는 것 같아.
근데 이게 내가 원래 몇 가닥이 들어봐. 물어봤잖아. 네가 겨드랑이 오늘 물어봤잖아.
아니 잠깐만.
이렇게 막 숱이 많은 게 아니고
근데 아예 없어지진 않더라. 난 이쪽은 안 나는 이쪽이 나.
약간 아니 그러니까 약간 좀 다섯 가닥 정도가 약간 요 정도의 길이라고 자랐어. 근데 얇아서 멀리서 보면 잘 이게 겨드랑이 깃털인가 아닌가 몰라. 그냥 가까이서 봐야 깃털이다. 이게 보이는 거야. 그러니까 무성하지 않게.
어.
그냥 진짜 맨살에 그냥 다섯 가닥 정도 있는 정도.
쪽 그게 길게 나?
어.
그러면? 아니 나는 길게 안 나가지고.
어떻게 이따 화장실에서 보여줘? 아, 저 여기 낫이.
아니 짜증나. 아니 보여주지 마.
아니 그냥 진짜 애가
아니 그냥 이렇게 나는 똑 톡 튀어나오듯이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것처럼 똑똑똑 있어서 그냥 없애.
어 그러니까 나도 샤프심이었거든.
응.
내가 그냥 관리를 안 하고 계속 안 보고 정신 차려 보니까 애들이 눈썹 한 줄만이야.
말해.
긴 거야. 그러니까 눈썹보다 길어. 내 속눈썹보다 긴 거 같아. 내가 아직 제모 한 회 남았거든?
너가 없는 사람은 아예 없어진다고 해명해.
아니 근데 아니 그때까지 해도 없었어. 없었는데 그러니까
근데 그렇게 그 엄지가 많이 나. 작년에.
봐봐. 1년 하고도 반 동안 관리를 안 한 거야. 1년 하고도 반 동안 제모를 안 받으니까 그때도 한 4회밖에 안 받은 거였거든?
그치. 10번은 안 했어, 너는?
10번도 안 했어, 나.
10번 했는데도 한쪽에 이쪽 안 나고 이쪽만 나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 4회밖에 안 했는데 숱이 없어지고 다섯 가닥밖에 안 자라는 사람이 됐다. 그러니까 더하면 없어지겠지.
다시
그 말했을 때 표정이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
어, 좀 서운하다?
민망함과 아니 그러니까 너가 자신 있게 얘기했었는데 <laughs>
아, 너무 약간 힝, 그치?
약간 민망함과 어떻게 해명해야 되지라는 표정으로 얘기를 했어.
아, 그러니까.
너무
스스로 그렇게 먹는 거야? 그렇게 먹어야 맛있게 먹는 그 애가 뭐였지? 아니, 아, 그게 잉글리시야?
모든 애들이 그래. <laughs>
윤후 이런 애들 있잖아. 아빠 어디가 윤후 이러면서 막.
지금도 대학생인데 뭐.
야, 근데 윤우 진짜 나이 많이 먹었다. 윤우 이랬는데 갑자기 <laughs> 대학생이야.
너무 옛날 얘기다.
<laughs> 요즘 이 하루,
무슨 하루?
이 하루. 타블로 딸. 대한민국 만세. 내가 마지막에 기억나는 건 사랑해.